7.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홍콩!
야, 너 어떻게 할 거야?
응, 호텔이랑 별장 질래?
호텔이랑 별장, 호텔이랑 별장. 야, 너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나 돈 많어. 이제 삼촌 차례야.
별장을 짓고.
삼촌. 삼촌!
어.
아, 삼촌 잠 좀 그만 자.
나 밤새 대본 쳤단 말이야.
아이고, 알았어. 그러니까 이거 한 판만 하고 자.
알았어.
야, 그러면 이제 여기 왔으니까. 야, 뭐해 너? 네 차례야.
삼촌!
야, 우리 차례 안 되겠다. 일로 와봐.
아빠 움직이다 때 진짜 웃겨.
그러게, 야, 이 자식 남자로 태어나게 망정이지 여자로 태어났으면 어쩔 뻔했냐, 그지? 어, 누구지? 가만있어 봐. 너 저리 가, 저리 가. 야, 오지마. 누구 왔다? 오지마.
어?
누구 왔어? 어, 야, 이거 봐.
누구세요?
아, 이거? 나야.
수연아, 웬일이야?
어. 야, 너 얼굴이 왜 그래?
왜? 침 흘렸나? 어? 이게 뭐야? 아! 형!
너 맨날 그렇게 당하고 사니?
아니, 놀다 깜빡 졸아서 형이 장난한 거야.
졸리면 그냥 자지 왜 그러고 있었어?
둘이서 하면 재미없다고 같이 하자잖아.
아, 착한 건지 미련한 건지.
임마, 언젠 내가 착한 게 매력 있다며.
아유, 그래, 그게 네 유일한 매력이다.
<laughs>
나 갈게. 잠 좀 자라. 잠도 못 잔 것 같은데.
소연아.
왜?
나 좀 재워주고 가라.
뭐?
아, 나 좀 재워주고 가.
왜 이래?
아, 나 좀 재워줘.
왜 이래?
삼촌, 난 신경 쓰지 말고 하던 거 계속해.
좀 늦었네.
야, 나 몰라. 야, 임마, 8시 반이 넘었는데 안 깨우면 어떡해?
아, 미안해 형. 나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럼 시계를 맞춰놓고 자든가, 이 자식아. 어, 의찬이, 의찬이. 야, 의찬아.
자기가 늦었냐고 나한테 신경질이야. 어? 우유도 하나밖에 없네. 어? 빵도 없고. 아,
야, 의찬아, 의찬아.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임마. 야, 빵 없냐, 빵? 빵 먹여.
빵 없어.
빵 없어? 그럼 우유는? 어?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그래? 야, 그럼 뭘 어떻게 해? 애부터 먹이지, 가져와. 야, 의찬아, 너 이거 먹고 빨리 준비해. 어? 또 늦는단 말이야, 빨리. 이거 어서 마셔.
야, 넌 뭐가 떠지면 좀 제때제때 챙겨놔야 될 거 아니야? 쌀 떨어진 지도 언젠데. 너 오늘 방송 늦게 하지?
어.
그럼 냉장고에 다 채워놔. 계란도 옛날에 다 떠졌는데. 나 늦었어! 나 마셔, 마셔!
내가 집 머슴이야? 아유, 아 배고파. 괜찮아. 그 삼촌.
뭐?
아니야, 됐어. 어, 전화. 어우, 씨. 여보세요.
야, 왜 이렇게 늦게 받아?
아, 왜?
저기 내 와이셔츠 좀 세탁소에 맡겨줘. 알았지?
아, 형!
지금!
형! 아유, 정말 집에서 대본 치니까 노는 사람인 줄 아나. 씨. 아유, 씨. 아, 누구예요? 나가요. 아, 쌀 배달 왔습니다. 아, 씨. 아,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어! 내 두부, 내 계란. 아! 여보세요.
야, 내가 깜빡 잊고 말을 안 했는데 의찬이 유치원 체육 시간에 쓸 콩주머니 3개만 만들어놔. 꼭 콩 넣어. 너 판 넣지 말고. 알았지?
형, 형, 형.
배불러서 도저히 못 먹겠어.
야, 그럼 너도 오중이 삼촌 오면 먹으라 그러게. 야, 너 계란 엉망으로 해놓고 도대체 어딜 갔다 오는 거야?
방송국 갔다 오잖아. 아, 배고파. 어? 피자 사왔어? <laughs> 이게 뭐야?
내가 삼촌 먹으라고 남겨놨어.
아유, 누구 아들인지 아주 그냥 하는 짓도 귀여워요. 뽀뽀! 짜! <laughs> 야, 맞아. 너 내 와이셔츠 세탁소 맡겼냐?
아니.
왜 안 맡겼어? 내가 맡기라고 전화했잖아.
형 정말 내가 오늘 낮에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 시장 봐왔지, 전화 받았지, 쌀 팔았지. 형 그런 거 알긴 해?
그랬냐?
그랬냐? 형 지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사실 별것도 아니고 신경질이야.
뭐? 자꾸 그러면 나 확 나가버린다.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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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갈 데도 없으면서 나간대요. 야, 의찬아, 얘 되게 재밌다. 얘 네가 누구야?
어, 삼촌 어디가? 삼촌 가출해?
그래.
야, 너 왜 그래?
잘 있어.
야, 오지마! 야!
오중아! 야, 오중아! 아, 오중이 녀석 진짜 안 들어왔네. 아, 사내자식 뭐 그런 일에 화를 내고 그러냐. 참. 에이. 그럼 그렇지, 지가 안 들어오고 배겨? 아, 오중이냐? 아, 누구세요?
저 신문 보고 왔는데요.
네.
방 내놨죠?
방이요? 안 내놨는데요?
저 여기 이 주소 맞는데.
주소는 맞는데? 아, 저 주소 맞는데요.
예.
잘못 나갔나 봐요. 방 안 내놨어요.
아, 예, 그렇습니까?
네.
실례했습니다.
예, 예. 와, 얼마나 딱딱한지 이빨 자국도 안 나네. 아, 이 토스트는 오중이가 진짜 잘 구웠는데. 그럼 그렇지, 지가. 오중이냐? 그래, 오중아, 잠깐만. 아, 이거.
여기 방 내놓으셨어요?
아, 그거요? 저 잘못 나간 거예요?
예.
방 안 내놨어요.
이 신문에
아, 이거 진짜 잘못 나간 거라니까요.
그렇습니까?
예.
예, 미안합니다.
예. 아, 이거 방 주소를 내려면 제대로 내든가 말이야. 왜 남의 집 주소를 내가지고 이렇게 피곤하게 만드는 거야?
저기요.
아, 정말 내가 방.
저 여기 방 내놓으셨죠?
네? 네.
그래서 어젠 어디서 잤는데?
양락영네 집에서. 찬영 안 왔어?
응. 점심시간 좀 남았잖아.
치, 나 없어 얼마나 불편한가 고생 좀 해보라 그래. 이따가 찬영 오면 네가 어떤지 관찰 좀 해봐.
알았어.
그럼 너 올 때까지 니네 집에 가 있을게.
알았어.
저기 네 침대에서 자고 있을게.
알았어.
아, 미쳤지, 미쳤어. 내가 미쳤어. 어쩌자고 방을 냈다고 거짓말해가지고. 김찬우, 너 왜 이렇게 미인에 약한 거냐? 아유, 어떡하지? 아유, 이따 저녁에 다시 온다 그랬는데 솔직히 말해야지. 방 안 내놨어요.
선생님?
예.
202호 최정임 환자 차트요.
예, 거기다 놔두고 나가세요. 아. 왜요?
네? 아니에요. 무슨 걱정 있으세요?
아니요, 저 집안 문제요.
오중이 없으니까 당장 저럴 거면서 있을 때 잘해주지.
정말 죄송합니다. 사실은 방을 안 내놨거든요. 그런데 너무 미인이셔서 제가 거짓말했습니다. 그 대신 새 방을 구할 때까지 제가 물심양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동네 생활정보지는 주소를 잘못 내가지고 내놓지도 않은 방을 내놨다고 해서 이게 무슨 고생이야. 예!
저 아까 집 보러 왔던 사람인데요.
그래, 솔직히 얘기해버리지 뭐. 예, 들어오세요!
죄송해요. 문이 열려 있어서.
네네. 저 사실은요, 제가 이 방을.
아, 잠깐. 제가 룸메이트랑 같이 왔거든요. 언니.
예, 그러니까 제 말은 이 방을.
안녕하세요.
네.
언니 이 집 너무 괜찮지? 괜찮다. 근데 방은 어디예요?
방이요?
예.
예, 이쪽입니다. 가시죠.
그래서 찬우 형이 막 안절부절하다는 말이지?
그래.
야, 형이 걱정 많이 하나 보네.
너 오늘도 들어가지 마라.
응? 오늘도?
그래. 이참에 버릇을 단단히 고쳐놔.
근데 나 없으면 형 아침에 잘 못 일어나는데.
그래서?
어? 아니, 그러니까 형이 잘 못 일어나면 니네 병원에도 지각할 테고, 아니, 그럼 결과적으로 네가 고생하잖아. 그래서.
아이고, 그래서 내가 걱정이 돼서 집에 들어가겠다고?
토끼야, 거기 서봐라! 빵이야! 빵이야!
그래 찬아.
삼촌, 집에 가자.
집에? 그래 가자. 야, 소연아 갈게.
하루를 못 버티냐? 가라 가. 에휴.
의찬아, 나랑 조금만 더 놀다가 안 돼? 아, 삼촌 뭐해, 빨리 가자니까.
그래 빨리 가자.
언니, 침대는 그냥 이 자리에 놓으면 되겠다.
그래? 그럼 저 장 좀 짜게 벽 좀 재보자.
그래.
응.
저기요.
왜요?
제가 재드릴게요.
<laughs> 정말 친절하시네요.
아니, 저 사실을 말씀드리면요, 이 방은요, 잠시만요. 야, 오중아, 오중아 웬일이냐? 어?
왜? 내가 못 올 때 왔어? 나 없으니까 불편하지?
아니, 저기 그게 말이야. 어떻게?
이 방으로 결정했어요.
형, 누구야?
아빠, 뭐야?
아니, 그러니까 저기 그 왜 이.
저 이번 주 안으로 이사 오면 좋겠는데요. 이 방 언제 비워줘요?
이사라니. 형 무슨 소리야? 형 내 방 내놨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어떻게?
형!
아빠!
정말 죄송합니다.
아, 그럼 진작 말씀하셨어야죠.
죄송합니다.
아우, 정말 짜증나네. 아우, 야, 가자.
죄송합니다. 살펴가세요. 죄송합니다.
뭘 봐.
오중이 형님. 예?
아, 저리 가. 아이씨.
괜찮아.
삼촌.
오중아.
이 짜증나는 부자들. 아이씨.
야, 오중아, 우리가 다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넌 편히 먹어. 응? 편히 쉬어, 편히 쉬어.
쉬어, 쉬어, 쉬어. 응, 그래.
야, 집도 한번 나갈 만한데.
아유, 야, 오중아, 다시는 집 나가고 그런 짓 하지 마. 밥은 여러 군데서 먹어도 잠은 한 군데서 자라고 그랬다고. 우리가 이렇게 피를 나눈 형제는 아니지만 너나 나나 의찬이나 다 한 가족 같잖아. 안 그래?
그래.
어?
의찬아.
야, 오중아, 괜찮아, 괜찮아. 신경 쓰지 말고 너 편히 쉬어, 편히 쉬어. 어? 편히 쉬어.
아, 조심해, 의찬아.
그래, 알았어.
어?
야!
아, 이거 세제가 미끄러워서 그랬나 봐.
아, 그러게 고무장갑은 왜 끼워? 아, 그다 끼워.
그러게, 난 초보자잖아.
나.
고무장갑을 껴야 돼.
아, 설거지도 하나 제대로 못해.
야, 괜찮은데 오중아, 오중아.
아, 도대체 잘하는 게 뭐야? 그릇이 나만 안 깼어? 청소를 잘해, 빨래 잘해, 뭘 잘해. 아유, 나만 죽어나는 거지 뭐. 아유, 내가 저 부려서.
잘했어.